자, 이제 가장 중요한 거꾸로 교실을 하실 때 동영상을 올리는 일인데요. 동영상 올리는 방법도 사실 간단합니다. 방금 우리 필기 파일을 올렸잖아요. 그 원리랑 똑같습니다. 네, 선생님이 오캠을 통해서 영상을 저장하셨겠죠? 그러면 가보겠습니다. 1단원에 자, 제일 쉬운 방법은 파일 자체를 올리는 겁니다. Add Material에 뭐 하시면 될까요? 네, 파일 하시면 되겠죠? 여기서 파일 클릭하시고요. 선생님들께서 녹화하신 파일을 저 같은 경우에는 예를 해보겠습니다. 네, 여기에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중입니다. 512메가니까요. 뭐 웬만한 거는 다 가능합니다. 제가 파일을 올리는 걸 선호하는 이유는 저는 고등학교에 있다 보니까 아이들이 학교에 있는 시간이 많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그 학교에 있으면서 어떻게 하면 용이하게 데이터를 쓰지 않으면서 선생님 강의를 볼 수 있을까라고 고민하던 차에 파일을 올리게 되면 아이들이 이 파일을 다운받아서 다음번에는 와이파이 없이도 영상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장점이 있어서 파일을 올리는 걸 선호하고요. 또 굳이 유튜브로 올리지 않으셔도 되는 거죠. 하지만 단점은 뭐냐면요. 이렇게 시간이 좀 걸립니다. 하지만 이게 우리가 공짜 서비스이기 때문에 선생님들께서 뭐 이 정도는 용이하시고, 그 다음에 제가 처음에 크롬을 말씀드렸던 이유도요. 그나마 크롬으로 하면 속도가 좀 빠릅니다. 그렇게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말이 많은 이유는 지금 uploading 하고 있는 중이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팁을 드리자면, 네, 파일 이름을 보통 한글로 하셔도 상관없는데 컴퓨터의 특징이 영어로 하는 것이 오류를 줄이고 또 좀 더 용이하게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저도 들은 이야기고요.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스쿨로지가 선생님들 처음에는 조금 이게 어려울 수 있는데요. 활용해 보시면 특히 중학교 같은 경우에는 자유학기제를 이용할 때 학생들에게 인터넷을 이용해서 여러 가지 과제를 줄 수가 있고요. 또 학생들의 그 학습 정도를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매우 용이합니다. 특히 아직은 설명 안 드렸지만 좀 이따가 학생들이 영상을 봤는지 안 봤는지, 그러면 봤으면 어떻게 이해를 하고 있는지도 잘 점검을 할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기 때문에 이 사이트가 매우 매우 유용하다고 생각하는데요. 영상이 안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좀 기다리시고요. 네, 그러면 저는 녹화는 여기까지 하고요. 이렇게 쭉 올라가서 완료가 되면 Add를 클릭하시면 영상이 올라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일단은 저는 녹화는 잠깐 멈출게요. 네, 이제 드디어 자료가 다 올라갔고요. 이 상황에서 Add를 클릭하시면 동영상 강의 자료가 이렇게 올라가게 될 것입니다. 네, 그러면 동영상 강의가 올라갔고요. 얘를 클릭하시면 아마 지금은 안 보일 겁니다. 왜냐하면 아마 converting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 바로 됐네요. 그러면 얘를 클릭을 하면 학생들이 강의를 웹상으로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요거는 Kahoot이라는 프로그램인데요. 선생님 강의 올려도 좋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번 연수에서 선생님들께 Kahoot이라는 프로그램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거를 클릭을 하면요. 보시면 알겠지만 학생들이 이렇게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가장 큰 강점이 되겠고요. 그러면 이번에는 파일을 올리지 않고 유튜브를 올리는 방법 보시겠습니다. 유튜브에 가셔가지고 제가 실제로 유튜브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유튜브.com에 가시면요. 선생님들 지난번에 계정 다 만드셨잖아요. 저도 그러면 제 계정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제 채널에 들어가서요. 보통 내 채널에 들어가면 내가 여기 동영상을 클릭을 하시면요. 네, 내가 업로드한 동영상이 있습니다. 지금 제가 여러 가지 제가 수업을 올렸던 것들이 있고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아무거나 클릭을 해서요. 자, 똑같습니다. 아까 Quizlet을 하셨듯이 위에 주소 있잖아요. 이 주소 복사하시고요. 복사하셔가지고 컨트롤 C 하시면 되죠. 아니면 여기 전체 다시 다 드래그 하셔서 우클릭에 복사하시고요. 자, 여기에서 오셔서 우리 Quizlet 했듯이 어디 가면 될까요? 그렇죠. 링크 가시면 되겠죠. 여기 링크에 여기에 주소를 붙여 넣으시고요. 1단원 영상이라고 하시면 뭐 따로 손댈 거 없고요. add 하시면 자, 어떻게 되는지 보시겠습니다. 네. 얘를 클릭하면 어떻게 될까요? 새 창에서 네, 선생님들의 수업 영상이 이렇게 올라가게 되는 것입니다.
7번,
또 다른 방법 한 가지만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여러 가지 방법 알려드리는 이유는 뭐냐면요.
7번.
선생님께서 쓰시기에 편하신 걸 사용하시라는 겁니다. 네, 아까 강의를 파일로 올렸고요. 링크를 걸었고요. 아까처럼 그러면 웹페이지 안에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넣는 방법도 간단합니다. 유튜브에 가시면 아래쪽에 공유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공유 클릭하시고요. 공유 옆에 뭐가 있냐면 소스 코드가 있습니다. 소스 코드 클릭하시면 뭐가 이렇게 뜹니다. 얘를 뭐 하면 되냐면 똑같이 컨트롤 C 하시고요. 자, 페이지 안에 넣는 것은 여기서 add page. 지금 좀 많이 혼란스러우시고 어려우실 텐데 한 번만 고생하시면 접근하기는 쉬우실 겁니다. 네, 통일합니다. 1단원 영상. 여기에 사실 여러 가지 수업 자료를 넣으셔도 되는데요. 쭉 보시면 끝에 switch to HTML 해서 아까 복사한 거 붙여놓고 그 다음에 create 하시면 어떻게 되냐면요. 네, 클릭해 보겠습니다. 1단원 영상이라는 것을 보시면 네, 바로 영상이 이 안에 들어온 걸 볼 수 있습니다. 영상을 볼 때 이렇게 아이들이 보기 편하게 만들어 줄 수도 있고요. 하나만 더 팁을 드리겠습니다. 사실 제가 너무 소개해 드리고 싶은 게 많아서 그런데 유튜브 영상을 다운받는 방법인데요. 유튜브 영상을 얘가 있는데 선생님들이 유튜브에 업로드 하셨는데 파일을 분실하셨으면 다운받는 방법 되게 간단합니다. www. 다음에 이 앞에 S 알파벳 SS를 클릭하시면요. SS만 치고 엔터 치시면 페이지가 자동으로 이렇게 이동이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이 영상을, 자, 시간이 조금 걸릴 수는 있는데요. 이 영상을 네, SS만 치시면요. 자동으로 영상을 다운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컴퓨터가 좀 오래돼서 그런데요. 네, 여기 있죠? 여기 보면 화질을 선택하실 수 있고요. 뭐 오디오만도 할 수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냥 주는 대로 다운로드 하시면요. 크롬에서 아래쪽에 이렇게 다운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 정도까지 동영상을 올리는 방법을 설명드렸습니다.